안녕하세요. 저는 콜마 B&H 연구원 유효빈이고, 이전에는 애터미에서 비건조류 RTG3, IS 루아장틴 건기식 제품을 위주로 개발에 참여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종합 멀티비타민인 프로팩타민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에 사실 뭐 채소 이런 거는 잘 먹지 않고 좀 고기류를 많이 섭취하게 되잖아요. 아무래도 그렇기 때문에 좀 치중이 돼서 영양소를 섭취하는 그런 측면이 있고, 또 현대인들이 좀 낮에는 활동을 많이 못하고 주로 건물 속에 있기 때문에 비타민 B 같은 합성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비타민으로 섭취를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미네랄의 필요성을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좀 면역력에 좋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탄단지를 분해할 때 저희가 기전을 보게 되면은 미네랄을 섭취를 하면 저희 몸에서 이온의 형태로 존재를 하게 되거든요. 이온의 형태가 대사작용에서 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떤 불소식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정제가 뭐고 부형제는 뭔지를 좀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정제는 저희가 쉽게 생각하는 그 알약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부형제는 알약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스테아린산 마그네슘이나 이런 거를 첨가를 해서 그 형태가 유지가 될 수 있도록 하는 원료들을 말합니다. 근데 그 섭취량을 좀 간편하게 먹기 위해서 줄이고자 하였고, 섭취량을 줄이다 보니까 그 고함량의 멀티비타민을 넣기 어렵다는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그 부분에서 부형제가 안 들어가고 이취를 개선할 수 있는 경질 제형으로 제품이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프로팩타민 같은 경우에는 21종의 비타민과 미네랄 원료로 이루어져 있고, 저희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프리미엄 원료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과 최적화된 영양 설계가 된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혹시 강조하고 싶은 포인트가 있다면,
고함량으로 처방된 비타민 B군이 아무래도 제일 강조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 보통 비타민 B군이 8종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비타민 B군의 경우에는 한 종류만 저희 몸에서 작용을 하는 게 아니라 이 8종이 연쇄적인 반응을 통해서 에너지 대사가 되기 때문에 골고루 8종을 모두 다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8종이 아마 모두 다 고함량으로 들어간 제품은 애터미 프로팩타민이 유일하지 않을까 <laughs> 생각을 합니다.
타사랑 비교했을 때 프로팩타민의 강점이 있을까요?
가장 큰 차이점은 아무래도 제형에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알약 형태로 큰 거를 섭취하게 되면 목 넘김이 불편했던 적도 있었을 거고, 병을 열었을 때 좀 이취를 많이 느꼈던 경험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프로팩타민은 일단 식물성 경질 캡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목 넘김이 좀 더 편리하고 그 병뚜껑을 열었을 때 좀 이치가 적다는 점이 좀 차별화된 점 같고, 그리고 성분 또한 저희가 좀 타사 비교를 해봤을 때 비타민 8종이 좀 골고루 고함량으로 들어간 제품은 거의 찾아보기가 어려웠거든요. 근데 프로팩타민은 8종이 모두 고함량으로 들어가 있고, 이 외에도 비타민 C나 미네랄 원료들이 좀 생체 이용률이 높은 원료들이 사용이 된 점이 특출난 차별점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흡수율이 프로팩타민이 좋은 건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비타민 C 같은 경우에는 수용성의 비타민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흡수가 잘 되지 않고 몸 밖으로 배출이 잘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프로팩타민에 사용되어진 비타민 C 원료 같은 경우에는 흡수율을 높이고자 인지질 코팅을 한 번 더 한 원료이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 몸에서 더 흡수가 잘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위장이 민감한 사람, 위산이 적은 고령자분들께서도
아연이 들어있는 비타민을 사시면 산화 아연이 들어있는 비타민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산화 아연 같은 경우에는 물에서는 잘 안 녹고 산에서 잘 녹는 형태인데 저희 제품에 들어간 글루코산 아연의 경우에는 물에서도 잘 녹기 때문에 그 위산에 상관이 없이 좀 위장 장애를 겪고 계신 분들이나 위산이 분비가 잘 안 되는 고령자 분들도 몸에서 흡수가 잘 되도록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활성형 원료 좀 쉽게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비타민을 섭취하게 되면은 비타민이 바로 사용이 되는 게 아니라 어떤 간이나 세포에서 활성화된 형태로 변한 다음에 저희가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활성형 비타민은 이런 활성화 단계를 다 끝낸 비타민이기 때문에 섭취를 하면 즉각적으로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일반 비타민 원료가 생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활성형 비타민은 이제 그냥 갓 지어진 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희 몸에 흡수가 되는 시간이 더 빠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먹기 전에는 공감이 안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회원님들도 먹고 좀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루꼴라 분말 같은 경우에는 애터미 측에서 먼저 제안을 해주셨던 부원료였는데 스마트팜에서 자란 작물이기 때문에 통제되어 있는 조건 하에서 환경 오염 없이 저희가 원료화를 시켜서 제품에 넣을 수 있어가지고 좋은 아이디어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품에 적용을 시켰던 것 같습니다.
꼴라 분말은 뭐 어디에 좋길래 그런 건지.
루꼴라 분말은 우리나라에선 좀 생소하게 느껴지는 채소일 수도 있는데 지중해에서 유래된 채소이기도 하고 여기 안에 비타민 A나 K 그리고 항산화 물질이 좀 많이 들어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품질 테스트를 엄청 많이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좀.
품질 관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사실 이게 프리미엄 원료가 많이 들어간 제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원료사나 그 원산지 등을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애터미와 콜마 내부적으로도 그 3차 원재료 스펙 시트 같은 것을 공유를 하면서 원료의 세부적인 그런 세부 배합비나 원산지, 공급사 등을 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네요. 건강기능식품 최초 캡슐 각인이라는 요소가 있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
이것도 애터미에서 먼저 제안을 주셨던 부분인데요. 저희 프로팩타민을 보면은 경질 캡슐 겉면에 애터미라고 적혀 있는 것이 특징이거든요. 근데 이런 캡슐 각인은 사실은 제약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약을 혼용해서 섭취를 하면은 큰일 나잖아요. 그런 거를 방지를 하기 위해서 약을 구별하기 위해서 각인을 많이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제품의 심미성을 높이고 그리고 회원들이 기존에 많은 영양제를 섭취하고 있기 때문에 좀 구분 편리성을 높이고자 캡슐 각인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섭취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일까요? 연구원님 생각하시기에.
저는 점심 먹고 나서 먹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에너지 생성이 되다 보니까 아침이나 점심에 먹고 딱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는 게 낫지 않을까.
다른 영양제를 함께 먹어도 되는지, 겹치는 성분은 없는지,
저희가 프로팩타민에 21종의 비타민과 미네랄을 넣었지만 칼슘과 마그네슘이 빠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족한 칼슘과 마그네슘을 같이 충족시켜줄 수 있는 애터미 트리액티브라는 칼마디 제품을 함께 섭취를 하셔서 드셔주면은 아무래도 23종의 비타민과 미네랄을 모두 충족시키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통기한에 대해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이게 한 제품당 120캡슐로 2개월분이 들어있는데 저희의 소비 기한은 24개월로 잡혀 있기 때문에 열지 않으시면은 2년 내에 보관을 하시고 섭취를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만 이게 뚜껑이 한번 열리면은 그 여름이나 이럴 때 습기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색깔이 성상이 변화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한 부분에서 좀 주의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로 회복 외에 일상 속 어떤 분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지.
건강을 챙기고 싶은데 건기식을 아직 잘 모르겠다, 어떤 걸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라는 분에게 뭔가 권장을 드리고 싶은 제품이거든요. 하루에 2캡슐이면은 1일에 필요한 기초 영양 성분을 모두 다 섭취를 할 수 있고 복용이 편리하기 때문에 좀 어떤 걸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분들이 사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팩타민 같은 경우에는 1일 2캡슐로 1일 기초 영양을 모두 다 잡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고함량의 멀티비타민을 이러한 가격으로 만나보기가 쉽지 않은데 모두가 같이 먹고 즐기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콜마와 애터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도 열심히 좋은 제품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로팩타민으로 기초 영양 챙기세요.